자, EBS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이 개정판, 출판사 당연히 이비에스고요. 네, 챕터 이의 유닛 육 도표 그래프라고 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어, 요 같은 경우는 보통 학교에서는 잘 안 나오죠. 잘 안 나오는데 몇몇 학교에서는 여기서 서술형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걸 여러분한테 그대로 맡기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요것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능 analysis. 일단 그래프가 세 개 나오네요. 세 개 나오는데 interpersonal skills. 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뭐 기술이 있고, 그다음에 critical thinking skills. 음, 비판적 사고하는 기술이 있고, written and spoken communication skills. 네, 쓰고 말하는 그런 소통 기술이 있, 있는데 이게 어디서 섭, 어, 획득이 된 건지 습득이 된 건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디에서 그들의 이런 어, 일자리에서의 기술들이 습득이 되는지. 제일 처음에 어, interpersonal skills는 직장에서 삼십오, 그리고 정규 교육에서 팔, 그리고 인생 경험에서 삼십팔, 그리고 기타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음, 사십육, 십구, 열여덟, 삼십, 사십이, 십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그래프는 여러분이 혼자 분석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어, 저는 그래프를 분석해 드리는 것보다는 지문을 정확하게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주고 있죠? 퍼센트를. 근데 뭐의 퍼센트입니까? 이렇게 이렇게 찍히지? 퍼센트. 근데 뭐의 퍼센트예요? 다양한 환경이요. 근데 그 환경에서, 관계 부사절이죠. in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요. acquired, 습득을 해요. important job skills. 네, 중요한 직업에서의 기술들을. 자, in terms of, in terms of 하면은 뭐뭐의 측면에서, 뭐뭐라는 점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떤 점에서? Interpersonal skills. 네, 대인 관계 기술이라는 점에서는요. 삼십오 퍼센트의 일하는 사람들이 reported, 보고를 했습니다. 뭐 한다고? 배웠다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것들을, 그것들은 당연히 interpersonal skills를 말하는 거겠죠? 그죠? 요 녀석은 interpersonal skills를 말하는 겁니다. 요 녀석을 배웠대요. 근데 어디서 배웠대요? 어, 직장에서 배웠대요. 사람과 사람을 대하는 기술은 직장에서 배우는 게 최고입니다. 그죠? 자, but 그런 아 그러나가 아니구나. While 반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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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퍼센트는 말했어요. 뭐라고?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는 뭔데? 그 팔 퍼센트, 아, 일하는 사람들의 팔 퍼센트의 사람들이 배웠다, 그러한 기술들을. 그죠? 근데 뭘 통해서 배웠다? 그들의 정규 교육을 통해서 배웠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but 그러나, 네, 그러나 A sizable share. 어, 굉장히 크기가 좀 측정되어질 만한 겁니다. 이게 에이블이가 붙으면 되어질 수 있는 이거든요. 사이즈는 크기잖아요. 크기로 나한테 뭔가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래서 상당한, considerable의 뜻이에요. 그죠? 어, 상당한 몫, 상당한 비율 삼십팔 퍼센트. 이 사람들은 stated 언급했어요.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는 뭔데? 아, 그들은 배웠다. 그 기술들을 어디에서? 그들의 개인적인 삶 안에서 배웠다. 아, 그렇구나. 자, 그리고 workers. 네. 일하는 사람들은요, most frequently. 가장 빈번하게 pointed to 지적을 했습니다. 어디를? 직장을. 직장을. 근데 뭐로? 전치사죠? 뭐뭐로. 어, training ground. 아, 훈련을 하는 그런 장소로. 장소로 어디를 지적했다? 어디를 지목했다? 음, 직장을 지목했습니다. 뭐를 위해서? 뭐를 위한? 비판적 사고 능력을 위한. 그리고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죠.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그리고 account for란 단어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account for 뭐뭐의 비율을 차지하다. 뭐뭐의 비율을 차지하다. 그죠? 그래서 사십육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면서 어디에서? 응답에서. 응답에서 사십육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면서. 원래는 and this accounted for 이거를 분사구문으로 만들면 접속사 지우고 주어 같으면 지우고 동사 원형에 ing 끝. 그죠? 연관성 없는 문장은 안 읽고 넘어갈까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한번 읽어는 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쓰여져 있는 글이다. 대략 오분의 일은 말했습니다. 그들이 습득했다고, 이러한 기술들을. 어디 안에서? 정규교육 안에서. 그리고 나머지 더 높은 비율은 말했습니다. 뭐라고? 그들이 얻었다. 이러한 기술들을 뭘 통해서? 삶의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자, when it comes to 외워주셔야 돼요, 이거. When it comes to가 무슨 뜻이냐면 about의 뜻입니다. 동의어로 뭐가 나올 수 있냐면 about, on, 뭐 as to, as for, concerning, regarding, with respect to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뭐뭐에 관해서. 자, 어디에서? 전치사 to의 목적어가 간접 의문문 어순이 나와 있는 거죠. 전치사 to, 요 to가 전치사입니다. 어디에서 그들이 배웠는지에 관해서. 뭘? Written and spoken communication skills를. 그랬더니 사십이 퍼센트가 말했어요. 뭐라고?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는 뭔데? 그들이 picked up, 집어들었다. 그러니까 배웠다는 소리죠. 여기서 picked up은 learn이랑 같은 뜻입니다. 배웠다. 이러한 기술들을. 근데 뭘 통해서 배웠다? 음, 그들의 정규 교육을 통해서 배웠다. 자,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언급했습니다. 뭐라고? 그들은 배웠다. 이러한 기술들을 뭘 통해서? 직장 경험을 통해서. 근데 반면에 반면에 십이 퍼센트만이 말했습니다. 뭐라고? 그들이 배웠다고, 이 기술들을. 뭘 통해서? 삶의 경험을 통해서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어, sizable에 해당하는 동의어를 좀 잡아나가시기 바랍니다. 상당한, 어, considerable 꼭 알아두시고요.
Practice 원으로 갑니다. 네, 안내문 일치 불일치인데 이거 뭐 안내문이 뭐 별로 나와 있는 것도 아닌 없는 것 같은데 사십육 번째 하버드 flea market 벼룩시장이죠. 음, 토요일 시월 칠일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그리고 rain date, 그러니까 비가 올 때는 일요일 시월 팔일, 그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명령문이네요. 와라! 어디에? 하버드의 giant, 거대한 one day, 하루 동안의 아웃도어, 외부에서 하는 flea market, 벼룩시장에. 그거 뭔데? 아, 그거 이거 동격입니다. 가장 큰 녀석이야. 어디에서? 보스턴 노스웨스트와 센트럴 매스에서. 자, join, 합류해봐봐. 뭐 근데 어디에 합류해봐봐? Thousands of bargain hunters. 음, 수천 명의, 수천 명의 bargain hunter들에 합류해봐봐. 음, bargain hunter는 싸게 파는 물건 찾아다니는 녀석들 말하는 겁니다. 밑줄이 근데 되게 안 이쁘게 그어지네요. 어쩔 수 없고요. 자, 근데 걔 누군데? 아, 걔 누군데? 명사 뒤에 ing, ing 하는 남명사. 그죠? 찾아다니는 애들이야. 뭘? 보물을요. 어디에서? 백칠십 개의 부스에서. 그죠? 근데 그 백칠십 개의 부스는 채워요, 채워져 있어요. 채워져 있죠? 피피입니다. 채워져 있어. 뭘로? 앤티크와 아유야, 이거 collectibles, 그리고 furniture, glass, household items, sports equipment, toys, clothing and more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어. 자, admission. 네. 입장료는 삼 불이야. 그리고 어른은 누굴 포함해서? 성인을 포함해서. 그리고 아이들은 일 불이야. 여섯 살부터 열두 살까지. 그리고 early birds, 어, 일찍 오는 애들, 일찍 오는 애들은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오 불이야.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입장료. 아, 여기 지금 시니어는 삼. 그죠? 그러니까 노인들. 노인을 포함한 성인은 삼. 그리고 육에서 십이 세는 일. 근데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는 오 달러. 오 달러. 아, 죄송합니다. 자, proceeds. 네, proceeds가 여기서 수익금으로 쓰였으니까 좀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어휘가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보다 조금 다른 것들은 챙겨주셔야 돼요. 어, 수익금은 will be used, 사용되어질 거야. For, 뭘 위해서요? The League of Women Voters of Harvard and the Harvard School Trust를 위해서 사용되어질 거야. 그리고 information은 온라인으로 어디서? 요 홈페이지에서 되어 있고요. Recorded, 네, 녹음이 되는 정보는 어디에서? 구칠팔 사오육 오공팔오 전화하지 마시고요. 뭐 별거 아니죠? 바로 넘어갑니다. 몰 게 별로 없어요. 자, 다음에 UK Market Share. 네, 영국의 시장 그 점유율입니다. 어디에서? Food Retailers, 그러니까 식품 소매업체 이천십삼 년에 테스코 이십오 점 사, 그리고 세인즈버리 십육 점 칠, 아스다 십이 점 팔, 모리슨스 십이 점 육, 그리고 뭐 웨이트로즈 육 점 칠. 아, 이렇게 막 있어요. 막 있어요. 뭐 우리랑 친한 애들이 아니니까 그냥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수가 많이 나오나 보죠? The above pie chart. 네, pie chart는 이렇게 네, 동그라미에다가 이렇게 어, 점유율을 차지하는 걸 그린 걸 pie chart라고 합니다. 정말 말 그대로 그냥 파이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위에 pie chart는 보여주고 있죠. 뭘? UK market 시장 점유율을 어디에서의? 음식 소매 업체에서의. 언제? 이천십삼 년에. 자, 전체 마켓의 점유율. 그죠? 근데 뭐의? 최고 세계 음식 소매점들의 합이 is bigger, 크다, than. 근데 뭐뭐보다 더 크다. 뭐보다? that, 그것보다. 여기서 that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 that으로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that은 뭘 가리키니까? Market share를 가리키거든요. Market share. Market share는 단수다, 복수다? 네, market share는 단수다. 요거 단수다. 이거 단수다. 그지? 그러니까 뭘로 받으셔야 돼요? That으로 받으셔야 돼요. 이게 어떻게 나온다? 이게 뭐 it이라든지 아니면 those라든지 뭐 이런 걸로 나옵니다. 틀려요, 그러면. 뭐랑? 음, 나머지랑. 뭐의 나머지? 음식 소매점들의 나머지의 마켓 점유율보다 더 큽니다. 세계 합이. 세계 합이 몇이었어요? 보자. 세계 합이 어유 오십 퍼센트가 넘네요. 자, 그리고 among. Among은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온다? 명사. 그죠? 그래서 뭐 사이에서? 음식 소매 업체들 사이에서. 근데 누구를 누구를 included 포함되어져서 어디 안에? 차트 안에 포함되어져서 있는, 차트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그죠? 그러니까 포함시키는 게 아니라 포함되어져 있는 거잖아요. PP. 포함되어져 있는 그 food retailers들은 아, retailer들 사이에서 테스코가 랭킹을 차지하고 있어요. Number one을. 그죠? As 뭐뭐이기 때문에. 어, 테스코가 has 가지고 있잖아요. 대략 사분의 일을요. 그죠? 뭐에? 시장의 사분의 일을 갖고 있습니다. A quarter 하면 사분의 일입니다. In fact, 사실상 여러분, 사실상 테스코의 마켓 시장 점유율이 is equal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죠? 근데 뭐랑 똑같아요? to가 뭐뭐와 라는 뜻입니다. with 쓰지 않아요. be equal to 뭐뭐와 똑같다. 전체 시장 점유율 뭐에? 아스다와 모리슨의 전체 시장 점유율이랑 똑같다. 그리고 그것이 앞내용 전체 받습니다. 가 아니네요. 모리슨이랑 아스다를 받나 봐요. 그죠? 여기 are로 받은 거 보니까 앞내용 전체를 받으면 is로 써야 되거든요. 그죠? Are로 받은 거 보니까 아스다와 모리슨이 respectively 각각 각각 the third 네, 세 번째와 the fourth 네 번째 큰 시장 점유율 보유자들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 여기서 respectively 꼭 알아두셔야 돼요. 우리가 Respect 하면은 존경, 존중하다, 존경하다로 알고 있잖아요. 대부분은. 그죠? 근데 respectively는 각각이란 뜻입니다. 각각의. 그러니까 respective가 각각의란 형용사예요. 어? 그럼 존경하는 뭔데? respectful입니다. 형용사가 달라요. 그러니까 respective 각각의에서 나온 부사라는 거 꼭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헷갈릴 수 있죠. respect가 나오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존중, 존중하고 존경하니까. 자, the second largest market shareholder. 어, 두 번째로 가장 큰 시장 점유율 소유자는 세인즈버리입니다. 세인즈버리입니다. 그리고 그 세인즈버리의 의 마켓 어, 시장 점유율은 대략 세 배예요. 근데 뭐만큼 많이 세 배예요? 어, 마크스 그 다음에 스펜서의 시장 점유율만큼. 여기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that을 받아주셔야 되고, 왜? 이게 지금 market share를 가리키는 대명사거든요. 그죠? 그래서 that으로 받아주셔야 되고 여기 배수 나왔는데 그거보다 우리가 원급 비교 as, as 그리고 여기도 as 있으면 제가 이거 어떻게 해석하라고 하죠? 앞에 as가 없다 생각해라. 그 뒤에 as 처럼만큼 듯이. 근데 문제는 여기에는 앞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배수의 표현이 있습니다. 배수의 표현이 있을 때는 요 as를요, 원래 처럼만큼 듯이라고 제가 해석하라고 하는데 이거 그냥 뭐뭐 보다라고 해석해야지 우리나라 말에서 잘 어울려요. 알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두 번째로 큰 시장 점유율 소유자가 세인즈버리인데 그 세인즈버리의 마켓 점유율이 대략 세 배입니다. 세 배 더 많습니다. 뭐보다? Marks and Spencer의 점유율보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이거 만약에 as as가 아니라 다른 걸로 쓰고 싶으시면 네, about three times 그 다음에 more than that 이렇게 쓰셔도 돼요. much 대신에 more, 그 다음에 as 대신에 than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그죠? about은 여기서 대략이란 뜻이고요. 이거는 대략이란 뜻이고 그리고 whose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기도 하고 저는 이제 관계 한정사라고 부르는데 whose가 나왔다라는 건 and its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and its. 알았죠? and its, and its. 아, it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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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닙니다. 이거 이거 아니고 이거 소유격 and its. 음 소유격입니다. 소유격 and its market share 이렇게 바꾸셔야 됩니다. 그죠? 자, 요거 요거 틀렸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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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면 안 돼요. 쓰시면 안 됩니다. 틀렸어요. 이거 and its market share 이렇게 바꾸실 수 있다. 여기서 its만 나오면 틀린다. 그러니까 whose를 쓰시거나 and its를 쓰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이거는 그냥 읽어만 드릴게요. 전체 시장 점유율 뭐에 세계의 가장 작은 음식 소매업자들 뭐 알디, 쿱, 앤 리, 리들 뭐 이러네. 얘네들 a little bit 약간 더 적다. 뭐보다? 어, 웨이트로즈의 시장 점유율보다 뭐 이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Practice three. 도표 불일치. 자, online sales for retail sectors in New Zealand. 네, travel, film, music, 그 다음에 book, clothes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clothes가 book이랑 clothes는 다른 거구나. 이거 하얀색이구나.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점유율이 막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읽으시면 되죠. 이건 이천삼 년과 이천십삼 년의 차이점을 보는 거니까. 자, 볼게요. The pie chart. 네, pie chart 위에 있는, 네, 위쪽에 pie chart가 보여주고 있죠. 비율을. 근데 뭐의 비율? 네 개의 다양한, 네 개의 다양한 온라인, 어, 소매, 판매 섹션들을요. 어디에서? 뉴질랜드에서. 근데 어디에요? 두 다른 날에, 두 다른 해에 이렇게. The sales, 판매들. 근데 뭐의 판매들? Film, music, 그리고 book의 판매요. 어디에서? 뉴질랜드에서. 그게 were larger, 더 크다. 이천십삼 년에. 근데 뭐보다? They were ten years earlier. 어, 걔들이 십 년 전에 그랬던 것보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이 earlier입니다. earlier. 여기에 ago 나오면 틀려요. ago 나오면 틀린다. ago 나오면 틀린다. 왜? 이게 과거를 비교하는 거거든요. 과거를. 과거, 현재에서, 현재에서 십 년 전이면 ago를 쓰는데요. 현재가 아니라 과거를 기준으로 그 전을 말하면 earlier나, earlier나 before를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earlier 대신에 before를 쓰는 건 괜찮아요. earlier 대신에 before를 쓰는 건 괜찮아요. 그죠? 자, 그리고 whereas 반면에 판매, 어디에서의 판매요? 어디에서의 판매? 여행과 그리고 의류 섹터에서의 판매는 were worse. 더 뭐했다? 최악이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천삼 년에요. 온라인 판매 어디에서? 여행 섹터에서의 온라인 판매가 accounted for. 네, 우리 앞에서 했잖아요. accounted for 무슨 뜻이다? 뭐뭐의 비율을 차지하다. 물론 뭐뭐에 대하여 설명하다는 뜻이 있는데 보통 이제 도표 그래프에서는요, 대부분 뭐뭐의 비율을 차지하다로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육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더라고요. 어디에서? 전체 소매 판매에서. 자, 그리고 그것이, 그것이 십이 퍼센트 더 높은 겁니다. 뭐보다? 판매에서. 어디에서의 판매? 어, clothing, 옷 분야에서의 판매보다 십이 퍼센트 더 높은 겁니다. 자, online sales. 어디에서요? 이번에는 travel sector, 그러니까 여행 섹터랑 그 다음에 의류 섹터에서의 온라인 판매가 declined, 감소해버렸습니다. By the year twenty thirteen, 그죠? 자, 이천십삼 년에 감소해버렸습니다. 근데 뭐와 함께 감소했어요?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십육 퍼센트 각각. respectively 무슨 뜻이라고요? 각각, 그죠? 근데 뭐에? 전체 판매, 뭐에서? 섹터에서 전체 판매에 있어서 이십구, 십육 퍼센트 감소했다. 자, 그리고 관련성 없는 문장 그냥 읽어만 드릴게요. In the film music sector. 어, 영화와 음악 부분에서는 온라인 판매가 증가했어요. 이천삼 년에서 이천십삼 년에 뭐 by 차이로, 이거 차이의 by입니다. 뭐뭐 차이만큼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뭐뭐 차이만큼. 십 퍼센트 이상 차이만큼. 반면에 온라인 판매는요, 그 책 섹터에서 내려갔어요. 삼 퍼센트. 언제? 같은 기간에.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The combined sales. 네. 다 합쳐진 판매량들. 다 합쳐진 판매량. 뭐에 대해서? 여행과 그 다음에 어, 음악 그리고 영화 섹터에서요. 그게 account accounted for 차지했습니다. 차지했습니다. Over 넘게 차지했습니다. 뭐 넘게? Half the total retail sales. 반, 절반. 근데 뭐에? 전체 소매 판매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어디에서요? Both A and B, A랑 B 둘 다요. 이천삼 년과 이천십삼 년 둘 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능 analysis. 뭐야 이거? 유닛 육 우리 다 끝난 거잖아요. 그죠? 네. 제가 뭐 좀 잘못 만들었나 봐요, 자료를. 어쨌든 그렇게 해갖고요. 네, 우리가 뭐 했냐면 도표 그래프를 마무리했습니다. 도표 그래프 같은 경우는 많은 학교에서 다루지 않는 시험 범위이긴 하지만 혹시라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만들어 드렸다라는 거 음, 노심초사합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 잘 마무리하시고 무조건 복습해 주시고 연습 문제 푸시고요. 그죠? 워크북 하시고요. 변형 문제 푸시고요. 기출문제 푸시고요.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